장엄정토분, 사람이 정토를 장엄한다라는 뜻입니다. 내용은 끊어서 보겠습니다. 불구수보리 어이우나 여래석재 연등불소 업법 유소득부 불야세존 여래제 연등불소 업법 실무소득. 부처님께서 수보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수보리야, 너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여래가 옛적에 연등부처님 처소에서 법을 얻은 바가 있느냐? 아닙니다, 세존. 여래께서 연등부처님 처소에 계실 적에 어떤 법도 얻으신 바가 없습니다. 부처님이 그 전생에 수행자였는데 수행자일 때 그 마을에 연등부처님이 오신다는 이야기를 듣고 그 연꽃을 들고 가서 연등부처님을 만나 뵙고 싶었지만 연꽃이 없었는데 그때 마침 어떤 여인이 연꽃 7송이를 들고 있어서 5송이만 주면 너무 감사하겠다고 설득을 해서 조건부로 5송이를 받습니다. 다음 생에 결혼을 해주기로. 왜냐하면 이 생에는 수행자이기 때문에 결혼을 할 수 없다 해서 5송이를 받아서 연등부처님께 드리고 다음 생에 태어나면 석가모니로서 부처가 될 것이라는 수기를 받았습니다. 근데 다른 수행자들도 몰려와서 연등부처님께 수기를 해달라고 해서 연등부처님이 다 수기를 주었습니다. 그러면 부처님은 연꽃 5송이를 결혼을 조건으로 해서 얻어가지고 그 연등부처님께 드리고 수기를 받았는가 하면 다른 사람들은 다들 그냥 수기를 받았습니다. 그럼 여기서 뭘 우리는 알 수 있느냐 하면 연등부처님이 우리 모두가 본래 부처이기 때문에 다 수기를 해주신 겁니다. 그래서 연등부처님 처소에서 그냥 다음 생에 석가모니 부처가 될 것이라고 수기를 해드렸지만 실제로 아무것도 받은 법이 없다라는 거죠. 다른 모든 사람들도 다 수기를 받았으니까, 그죠? 그래서 얻을 만한 또 다른 법은 없고 그냥 우리는 이미 부처고 본래 부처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은 다 구족되어서 태어났다는 거죠. 숨쉬기, 먹기, 배설하기, 걷기, 잠자기, 듣기, 보기, 뭐 이런 일들, 그죠?
그래서 이미 우리는 본래 부처고 또 법은 이미 구족되어 있기 때문에 따로 연등불소에서 받을 만한 법이 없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다음 구절은 수보리 어이우나 보살 장엄불토부 불야세존 하이고 장엄불토자 적비장엄 심형상엄. 적비 논리가 떠나옵니다. 수보리야 어떻게 생각하느냐? 보살이 불국토를 장엄하느냐? 아닙니다, 세존. 왜냐하면 불국토를 장엄한다는 것은 곧 장엄이 아니라 그 이름이 장엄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불국토를 장엄을 해서 하는 것도 아니고 또 장엄불토자가 적비장엄이다, 이름이 장엄이다 이렇게 했는데 지금 그 불교에서는 온 우주법계 전체에 불국토 아닌 곳이 없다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모두가 본래 부처이기 때문에 본래 부처들이 사는 곳이니까 다 불국토겠죠. 그러나 실제로 우리가 우리나라에 살면서 사는 사람들마다 우리나라에 대한 생각이 다릅니다. 살기 좋다고 하는가 하면 헬조선이다. 또 어떤 사람은 스위트 홈이다. 또 어떤 사람은 집은 직장, 낮에는 직장에서 일을 하고 밤에는 가족을 위해서 일을 하는 가정이 두 번째 직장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두 부류를 대조해서 보면 다 마음에서 어떤 사람은 스위트 홈이라고 생각하고 어떤 사람은 가정을 직장으로 생각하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은 이 나라를 지옥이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다 우리 마음에서부터 시작된다는 거죠. 그래서 내가 어떤 망상, 어떤 안 좋은 생각, 어떤 사실을 왜곡해서 본다면 이거는 부정적인 결과가 나오겠죠. 살기가 좋은 땅이 아니다. 정토가 아니다. 그래서 조작하면 예토가 됩니다. 더러운 땅이 됩니다. 이런 조작하는 사람들이 많으면 살기가 안 좋은 나라가 되겠죠. 비트코인 사기 요즘 아주 심각하죠. 전세 사기 너무너무 전국적으로 젊은 층들을 많이 울리고 있죠. 서류위조, 그 다음에 가스라이팅해서 다른 사람들을 아주 더 노예처럼 부려먹고 여러 가지를 뺏고 하는 나쁜 사람들이 있죠. 이런 일들이 일어나면 더러운 땅이고, 그러나 내 마음 하나 참되게 바꾸면 정토라는 거죠. 그래서 오는 대로 있는 대로 그대로 내 마음을 청정케 하면 그것이 곧 불국토이고, 그것이 자기답게 살고, 그것이 바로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인연 따라 오는 것을 받아들이고 또 인연 따라 보내주고 그렇게 자연스럽게 사는 것, 그것이 무위법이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살다 보면 법보시도 하고 또 물질적인 보시도 하고 하다 보니까 공생을 하게 되는, 서로 인연 따라 잘 살게 되는 그런 좋은 가정, 좋은 나라가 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정토는 내 마음 먹기에 달린 거지 그 정토를 장엄할 필요가 없다는 뜻입니다. 다음 구절은 시고수보리 제보살 마하살 억녀시생 청정심 불응주색생심 불응주성량 미촉법생심 응무소주 이생기심. 그러므로 수보리야, 모든 보살 마하살은 마땅히 이와 같이 청정한 마음을 낼지니. 그러니까 조작하지 말고 청정한 마음만 내면 불국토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형상에 머물지 말고 마음을 내고 색성향 미촉법에 머물지 말고 마음을 낼지니 마땅히 응 무소주 머무는 바 없이 이생기심, 그 마음을 내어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은 무위법, 오는 대로 받아주고 가는 대로 보내주고 그러는 가운데에서 마음을 내게 되면 그것이 바로 내 마음을 다스리는 거고 내 마음을 청정하게 하는 것이기 때문에 분별심이나 망상이나 허상을 갖지 않는 것이기 때문에 무위법이죠. 그런 무위법으로 살다 보면 청정한 국토가 된다라는 겁니다. 바로 이 빨간 글귀가 사구게고, 이 사구게에 깨달음을 얻은 분이 혜능대사라고 지난번에 한번 말씀드렸죠. 그 혜능대사께서 이 응무소주 이생기심이라는 글귀에서 깨닫고 난 다음에 오조 홍인대사께 깨달음의 시를 써서 말씀을 드렸는데, 자성이 어찌 본래 청정함을 기대했겠습니까? 자성이 어찌 생멸하지 않음을 기대했겠습니까? 자성이 어찌 본래 모자람 없이 온전함을 기대했겠습니까? 자성이 어찌 본래 흔들리지 않음을 기대했겠습니까? 자성이 어찌 만법을 만들어낼 수 있음을 기대했겠습니까? 라고 오도송을 써서 쓴 것이 아니라 오도송을 읊었습니다. 왜냐하면 혜능대사는 글자를 한문을 모르십니다. 중국 사람이니까 한문을 읽고 쓰고 하는 것을 배워야 되는데 너무 가난해서 이걸 배우지 못하고 나무꾼으로 살다가 억무소주 이생기심 이 대목을 듣고 깨달으신 거죠. 그래서 깨달고 보니까 내 마음이 깨달은 그 마음이 본래 부처잖아요. 그 본래 부처라는 그 마음이 청정한 것인 줄을 기대를 못했는데 깨닫고 보니까 아주 청정했고, 깨닫고 보니까 아, 본래 부처였구나. 생멸하는 게 아니라 불생불멸, 본래 있었구나. 딱 깨닫고 나서 알게 되었기 때문에 이것은 저절로 생긴 것이 아니라 이미 있었다는 거죠. 그 다음에 모자람 없이 온전하다는 것은 본래 모든 것이 구족되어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런 만법은 별로 공부를 못해서 여러 가지 뭐 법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그 방법이라든지 기술이라든지 뭐 이런 것이 없지만, 인간관계에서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을 제대로 터득한 바가 없지만 깨닫고 보니까 모든 것이 자동적으로 이루어지더라는 거죠. 자동적으로. 그렇게 뭐 허망한 생각을 한다든지 아니면 분별을 한다든지 이런 것 없이 자연스럽게 오는 인연 받아주고 또 가는 인연 보내주고, 그리고 자동스럽게 일어나는 문제 해결도 그렇게 자동적으로 되더라는 거죠. 마지막 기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보리 비어유인 신여 수미산왕 의우나 시신위대부 수보리언 심대세존 하이고 불설비신 심형대신. 여기서 신은 몸을 말하는 거고 우주법계 전체를 말하기 때문에 뭐 크다 작다라는 어떤 개념으로 말을 할 수가 없지만 부처님께서 아주 극단적인 예를 드신 겁니다. 수보리야 비유하건대 마치 어떤 사람이 몸이 숨이 산만하다면 내 생각은 어떠한가? 그 몸을 크다고 하겠느냐? 일단 우주법계 전체를 말한다고 하니까 굳이 크다 작다를 비교를 하려면 크다 하겠죠. 그래서 수보리가 사려었는데 매우 큽니다. 세존. 왜냐하면 부처님께서는 몸 아닌 것을 이름하여 큰 몸이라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름이 큰 몸이죠. 이름이 큰 몸.
그래서 여기서 보면 이 신은 우주법계에 있는 모든 것을 이루기 때문에 법신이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법신은 몸이기도 하면서 몸이 아닌 것이죠. 그 몸에 집착하지 않으면서 크다 작다를 표현할 수가 있는데, 일단 부처님께서는 몸에 의거해서 하신 말씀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지만 크다 작다라는 말을 해야 될 경우에는 크다라고 하지만 불설비신 심형대신, 그 이름이 대신이다, 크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결론은 뭐냐면 어떤 데에 집착하지 않으면서 어떤 법신이라는 큰 몸이 있는데 그 큰 몸이 크다 작다라는 그런 데에 집착하지 않으면서 이 법신이 크다, 이름이 대신이다, 이렇게 하는 것처럼 매사에 집착하지 않으면서 청정한 마음을 낸다면 그것이 바로 삶을 영위하는 무위법이고, 그렇게 할 때에 불국토가 이루어진다라는 것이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